안녕하세요, 천재개미입니다. 오늘은 글로벌 반도체 시가총액 1위 TSMC 과연 매수해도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삼성전자와 TSMC의 증권정보입니다. 두 회사의 시가총액을 보시면 삼성은 437조 원이고요. TSMC는 738조 원입니다. TSMC는 글로벌 반도체 부분에서 1위뿐만 아니라 아시아 1위 그리고 세계 10위권 안에 드는 정말 큰 회사입니다. 그리고 이 반도체에는 설계만 하고 생산을 하지 않는 팹리스와 설계는 하지 않고 생산을만 하는 파운드리가 있습니다. 글로벌 파운드리 시장 점유율을 보시면 TSMC가 52.7%, 삼성전자가 17.8%를 나타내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게 2021년 10월 뉴스인데 이때는 더 벌어졌다고 나와 있습니다. TSMC의 차트이고요. 정말 오랫동안 횡보하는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. 과연 TSMC가 더 상승을 할지 아니면 하락을 할지 차트를 보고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TSMC의 주봉입니다. 지금 보시면 2021년 1월 4일부터 2022년 1월 24일 1년 동안 지금 117달러 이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 지금 제가 이렇게 선을 두 개 끄면 이런 거를 보통 박스권이라고 하는데 이 박스권을 뚫지를 못했습니다. 그렇죠? 그렇다면 TSMC는 과연 여기서 이제 이 박스권을 아래로 뚫느냐 위로 뚫느냐가 가장 중요한데, 박스권을 위로 뚫으면 상승할 수도 있고 박스권을 아래로 뚫으면 하락할 수도 있습니다. 저는 조금 더 하락의 비중을 두고 있는데 이런 박스권일 때는 절대 사지 않습니다. 일단 돈이 묶이기 때문에 정말 좋지 않죠. 지금 보시면 이 2019년 5월부터 이어오던 이 장기 상승 추세선이 있었습니다. 이렇게 하나 더 끌 수 있고요. 지금 보시면은 여기를 지금 주봉이 하방으로 돌파를 했어요. 그래서 정말 되게 안 좋고, 지금 보시면 밑에 거래량이 조금 실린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은 개미털이가 아니고 진짜 찐 하락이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. 그래서 TSMC 차트를 보면 지금 투자하실 때 정말 유의해야 되는 구간이고, 이 1년 동안 이어오던 박스권을 하방으로 돌파하면 정말 많이 떨어질 것이라서 TSMC 투자자분들은 정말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동평균선이라는 것을 개념을 아직까지 한 번도 여러분들께 소개드린 적이 없는데 지금 이동평균선이 다 모였습니다. 이제 이렇게 되면은 이동평균선에 대해서는 다음에 또 큰 영상으로 하나 다루겠지만, 지금 이게 여기서 조금 더 아래로 떨어지면 역배열 초기라서 역배열이 나오면 주가가 떨어지고 정배열이 나오면 주가가 오른다는 그런 golden cross, dead cross라고 한 번씩 들어보셨을 겁니다. 지금 역배열 초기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크기 때문에 투자하실 때 정말 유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물론 지금 폭락한다고 단정 지을 순 없지만 항상 투자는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준비를 어느 정도 하고 계셔야 됩니다. 오늘은 TSMC에 매수를 해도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